안녕하세요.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천치방송입니다. 오늘은 태어나고 또 태어나야 한다는 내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본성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은 본성을 떨쳐버리고 성령으로 또 태어나야 합니다. 육신으로 태어난 어린아이들은 성장하면서 어린아이에서 학생으로, 군인으로, 직업인으로, 성인으로, 세상 사람으로 변화되어야 합니다. 삼성에 입사하면 삼성맨으로, 현대에 입사하면 현대인으로, 공무원이 되면 공무원으로 다시 태어나 본성이 변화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다시 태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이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영접하고 환영하고 인정하는 사람, 곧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믿고 그가 가르쳐준 길과 진리와 생명 가운데 살면서 부활과 영생, 천년왕국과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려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인생의 영원한 꿈과 최대의 소망과 마지막 최종 인생 목표를 제시하였습니다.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 사람의 뜻으로 태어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로서 다시 태어난 하나님의 사람, 영혼의 사람, 성령의 사람임을 말합니다. 다시 태어나야 합니다. 거듭 태어나야 합니다. 두 번 태어나야 합니다. 옛사람에서 새사람으로 태어나야 합니다. 옛사람이 육신의 생명만을 생각했으나 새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새로운 생명을 가진 사람입니다. 이 새 생명이 있어야 부활과 영생과 천국, 그리스도의 신부로 영원히 살게 됩니다. 그러면 거듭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예수님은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을 바람에 비유하였습니다. 바람이 불매 내가 그 소리를 들어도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은 다 이러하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은 성령으로 태어난 신비한 존재들입니다. 마치 바람이 불면 소리는 들어도 그 모양과 형체를 보거나 알 수 없어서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지 무엇을 하려고 하는지 알지 못합니다. 이들은 육체가 죽어도 다시 산다거나 육체로는 몸이 무거워서 하늘로 올라갈 수 없으나 영원히 하나님이 계시는 보좌에 올라간다거나 천년왕국 영생 보좌에 영원히 살게 된다고 하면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는 바람처럼 신비한 존재들이라고 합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멀리 있으면서 가장 가까운 곳은 어디일까요? 이 세상에서 가장 먼 거리는 사람의 머리에서 마음까지라고 합니다. 머리끝부터 발끝까지는 불과 삼십 센티미터에서 사십 센티미터 정도에 불과하지만 머리로 아는 지식이 마음으로 믿어지기까지는 하늘과 땅이 수억 만리처럼 멀고 멀게 느껴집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천상의 비밀과 땅의 비밀을 알고 구세주 메시아 예수를 알게 되고 허무하고 허망한 내 자신을 하나님이 존귀하게 생각하시고 사랑하시는 보배로운 존재임을 알고 굳게 닫혔던 마음의 영혼의 문이 열리고 빛이 들어와 새로운 세상, 그리스도의 세상을 바라보게 됩니다. 어거스틴은 사도 바울 이후 최고의 신학자로 꼽히지만 청년 시절에는 방탕한 생활을 했습니다. 이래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면서도 욕망 수렁에서 벗어나려고 노력했지만 마음뿐이었습니다. 이로 인해 어거스틴은 번민하며 회한의 눈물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웃집 아이들이 집어서 읽어라, 집어서 읽어라 하고 노래를 부르자 어거스틴은 아이들이 무슨 놀이를 하길래 저런 노래를 부를까 하고 골똘히 생각해 보았습니다. 어거스틴은 지금까지 이런 노래를 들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는 성경을 펴서 최초로 눈에 띄는 대목을 읽으라는 하나님의 명령처럼 들렸습니다. 어거스틴은 바울 서신을 펼치고 맨 처음 눈에 들어온 부분을 읽었습니다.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는 성경 말씀을 보고 읽는데 마치 자기 자신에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어거스틴은 그의 책 고백론에서 나는 더 읽으려 하지 않았으며 읽을 필요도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을 읽는 순간 갑자기 가슴속으로 하나의 빛과 같은 확실성이 들어와서 내 마음을 환히 밝혀주었기 때문입니다. 이후 어거스틴은 자신에게 일어났던 일을 어머니 모니카에게 이야기했습니다. 아들 어거스틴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밤낮으로 울며 기도하던 어머니 얼굴에 웃음꽃이 활짝 피어났으며 기도가 응답되었음을 알고 무한한 감사를 드렸습니다. 오거스틴은 순간적으로 성령으로 거듭난 귀중한 체험을 하고 역사에 기록될 신학자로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은 영상 제작에 많은 격려가 됩니다. 샬롬.